내년에 최저임금 10,210원에서 10,440원 사이로 결정을 한다. 최저임금을 올려버리면은 사장님들이 부담스럽죠. 사람을 안 씁니다. 그러면은 역시 일자리가 부족해집니다. 일자리가 부족하면은 용돈을 못 벌어요. 소비를 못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그 오빠 법안에서 팁 받은 거 세금 안 물리죠. 그렇게 해서 이 팁 받는 그 종업원들이 팁 받아서 소비를 하게끔 유도를 해서 경제가 돌아가게 하는데, 지금 이재명이는 이게 일자리를 자꾸 줄이는 겁니다. 최저임금으로 올려버리면. 그리고 최저임금이 올라가 버리면은 그 자영업자 사장님들이 그 물건값을 또 올려버립니다. 월급이 올라갔으니까 파는 물건도 또 올려버립니다. 그러면은 물가가 또 올라갑니다. 물가가 올라가면은 서민들이 또 살기가 더 힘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서민들은 이제 어디 알바짜리 구하기도 힘들고 최저임금짜리 구하기도 힘들고, 대신에 물가가 올라서 그거 돈 사 먹기도 힘들고 점점점 더 힘들어지는 거예요. 뭐 최저임금 올리면은 일하는 사람들이 부자가 돼서 소비가 늘 것 같지만 문재인 때 이미 봤죠. 문재인이 최저임금 올려서 기껏 늘어난 게 자영업자 망하고, 그리고 물가 오르고, 결국은 소비가 줄고, 결국은 또 공실, 전부 상가 공실이 늘어나고, 그렇게 결과가 나왔죠. 그런데 그 짓을 이재명이가 또 한단 말이야. 거기다가 이재명이가 동일노동 동일임금을 하겠다. 동일노동 동일임금을 하면은 노동한 시간이 8시간이야. 그러면은 열심히 일한 놈이나 게으르게 일한 놈이나 8시간 채우면은 월급을 똑같이 받는다. 김문수가 이거는 사회주의 정책이다. 마르크스주의 경제정책이다. 이러고 비판을 했었는데, 김문수는 나중에 또 뭐 윤석열이가 동일노동 동일임금 하니까 그때는 또 찬성했죠. 미친놈들이 많아요. 이재명의 동일노동 동일임금은 확실하게 이거는 경제가 망하는 겁니다. 왜 이게 망하는 거냐면은 여기서 이제 7월 9일 신문인데, 서울대학교에서 서울대 교수들이 다른 나라에서 부르면은 가버린답니다. 서울대학교 교수 정도 되면 아, 당신 실력 있는 것 같은데 우리 싱가포르에 오십시오. 서울대학교에서 받는 월 연봉 4배를 주겠습니다. 가는 겁니다.
서울대학교 교수들이 자꾸 뭐 싱가포르 뭐 이쪽으로 가거나 홍콩 대학으로 가거나 다른 나라로 이렇게 많이 간답니다. 그래서 서울대학교도 그런 그 능력 있는 교수들을 자꾸 나가는 거니까 성과 연봉제를 한다라고. 성과 연봉제. 그러니까 실력이 좋은 사람은 월급 더 많이 주고 실력 없는 사람은 덜 주고, 이게 이재명이가 말하는 동일노동 동일임금의 정반대입니다. 성과급제, 능력 있는 놈에게 돈을 더 준다. 이게 발전을 시킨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재명이는 동일노동 동일임금을 한다. 어떤 사람이 열심히 일하겠습니까? 시간만 채우면 월급 받는데. 옛날에 공산당이, 공산주의 국가가 망한 이유가 뭐죠? 다 똑같이 월급 주니까 공장에 출근해서 그냥 대충 놀고 시간 때우면 월급 받아가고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공산주의가 망했는데 그게 동일노동 동일임금입니다. 세상은 평등하지 않습니다. 저기 뭐 저기 아랍에서 무슬림의 딸로 태어나면은 무슬림의 딸들은 평생을 새카만 옷으로 얼굴을 가리면서 몸뚱아리를 가리면서 살아야 됩니다. 남자들이 여성을 구타해도 여자들은 그걸 맞아야 됩니다. 무슬림의 딸로 태어나는 여자들이 있고 한국에서 한국인의 딸로 태어나는 여자들이 있어요. 평등하지 않습니다. 평등하지 않아요. 아랍에서 태어나는 여자하고 한국의 여자는요, 평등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자꾸 평등이란 말을 쓰면은 아름다운 것처럼, 동일노동 동일임금 떠들면 아름다운 것처럼 인간의 본성을 무시하고 다 똑같이, 자, 이렇게 서울대학교에서 우리 평등 싫다, 교수들 사이에서도 차등을 두자, 똑똑한 교수는 월급 더 많이 주겠다, 이렇게 발전을 한다는 겁니다. 이게 예전에 박근혜 대통령님이 일 잘하는 공무원 성과급 지급하겠다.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님 때 대한민국 5000년 역사상 최초로 무역수지 흑자 950억 달러를 찍은 겁니다. 그런데 그 뒤에 문재인, 윤석열 얘네들은 계속해서 무역수지 감소하고 마이너스 가고 다 갉아먹었죠.
박근혜 대통령님이 공무원들 성과급, 이게 능력 있는 공무원들은 월급을 더 주고 능력 없이 설렁설렁 나오는 공무원 월급 덜 주고 그런 거였어요. 이게 박근혜 대통령이 이걸 잘하신 거예요. 그래서 대한민국이 발전을 했던 거예요. 그게 지금 서울대학교에서 박근혜 대통령님식의 성과급 교수 대우를 하잖아요. 성과연봉제. 박근혜 대통령님이 옳았다는 거죠. 그런데 문재인, 윤석열, 이재명이는 지금 정반대로 하고 있다. 그러니 나라 경제가 이게 제대로 가겠냐라는 겁니다.